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. 세상은 문제가 사라져야 평안하다고 말하지만 주님은 문제 한가운데에서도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오늘 이 시간 정리되지 않은 마음과 사라지지 않는 걱정까지도 말씀 앞에 내려놓길 원합니다. 주님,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을 오늘 제 마음에 끼쳐 주소서. 근심 대신 믿음을, 두려움 대신 주님의 평안을 선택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